우리 양가모님 마주 보시고 예, 인사하겠습니다. 예, 인사. 예. 차렷, 예, 인사. 네, 감사합니다. 예, 하객 여러분들 보고 예, 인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자, 우리 신랑. 네, 자리에 서서 네, 그죠. 네, 입장고요. 네, 우리 신부와 입장을 하고 있는데 우리 네, 아버님 손을 잡고 가고 있습니다. 신랑은 조금만 더 앞으로 가서, 네, 앞으로 가셔서 네, 아버님과 인사를, 아버님과 네, 인사, 네, 하시고 네, 아, 좋습니다. 네. 네, 아버님께서는 자리로 들어가 주시고요. 자, 우리 신랑 하신 분은 예, 앞으로 네. 자, 가서 꽃을 전달해 주시면 예, 우리 신랑 그렇죠, 안아주고요. 네, 우리 신부도 네, 아유, <laughs> 귀엽습니다. 자, 마음을 담아 엄숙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박수 감사합니다. 네.
혼인서약서 신부에 대한 약속. 나 강훈은 신지, 신지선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다음 사항을 지킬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하나, 아내가 해주는 대로 먹겠습니다. 둘, 아내가 해주는 대로 입겠습니다. 셋, 아내가 주는 대로 쓰겠습니다. 넷, 평생 아내만을 사랑하고 아내를 존중하며 살겠습니다. 나 강훈은 신지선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평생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남편으로서 아내와 조화를 이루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삼 일 신랑 강훈.
신랑에 대한 약속. 나 신지선은 강훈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다음 사항을 지킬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하나, 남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하나, 다른 남편과 내 남편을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셋, 남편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넷, 평생 남편만을 사랑하고 남편을 존중하며 살겠습니다. 나 신지선은 강훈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평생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아내로서 남편과 조화를 이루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삼 일 신부 신지선.
먼저 귀한 시간을 내시어 저희 자녀들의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제 신랑 강훈군과 신부 신지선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삼 일 신랑 아버지 강정학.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키우신 딸을 저희 집 식구로 보내주신 사돈 어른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편지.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좀 알지. 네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 공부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사랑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한참 세상 살아는 줄만 알았는데 아직 열다섯이고 항상 예쁜 딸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운절이 바뀌었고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후회일지 정말 런지 엉망 늘 같은 말만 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 굳게 닫지.
공부해라.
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
성실해라.
나도 쓰고 있잖아요.
사랑해라.
더는 상처받고 싶진 않아. 나의 삶을 살게 해줘.
네. 신랑 신부 인사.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께서는 우리 예, 신랑 한번 네, 안아주시고요. 우리 어머님께서도 네, 일어서서 네, 그죠? 우리 신부 네, 안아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도 예, 일어서셔서 예, 같이 예, 안아주시고 네, 며느리 안아주시고 네, 네, 이어서 우리 신랑 신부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 부모님들은 예, 자리로 가셔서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게 해주소서.
하객분들은 손 높이 들고 흔들어 주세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내게 주소서. 처럼 영원하기를 내 마지막 사랑이 그대이길, 내 숨이 다하는 날까지 그대만을 사랑하다 죽으렵니다. 세월 따라 모두 떠나도 내 마음속에 그대만 피고 집니다. 다시 내가 태어난데도 그대를 만나서 사랑하다 죽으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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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인간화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Don't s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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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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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we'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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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If you're ready, ready. 'Cause it's a beautiful night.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자, 신랑 잠시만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 이제 신부까지 박수, 박수, 박수,
맛있는 거 먹으면 생각나.
박수, 박수.
챙겨주고파 그게 너야, 너뿐이야. You are so pretty. 너는 나의 태양, 과분한 너의 사랑, 눈부시게 빛나는 너에게 부족하다. 너는 나의 바다, 넘치는 너의 사랑, 세상 누구보다도 사랑해. Oh my love, yeah.
잘한다. 야, 좋습니다. 예. 아, 네, 그죠. 장모님을 한번, 예, 엎으시고, 네, 그죠. 자, 그 상태로, 네, 여기 올라오셔서, 네, 하객들 분들을 서주시고, 예, 장모님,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장모님 감사합니다.
목소리 작습니다. 장모님, 사랑합니다.
장모님 사랑합니다.
박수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말고, 지금과 같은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꽃을 지금 보내주고 있습니다.
한번 더 촬영할게요. 카메라 보시고요. 자, 하나, 둘. 미소 살짝 넣어볼게요. 자, 하나, 둘. 네, 다시 한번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자, 한번 더 촬영할게요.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우리 아버님도 좀 갈게요. 자, 하나, 둘. 마지막이에요. 정면으로. 하나, 둘.